한때 아름다운 마을에 한 가게 주인이 살았습니다. 그 주인은 늘 사람들을 웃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재주 있는 사람이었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그 주인이 만드는 이야기와 장난에 항상 기뻐하며 그를 찾았습니다. 어느 날 그 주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특별한 모임을 요청했습니다. 마을 광장에 모인 사람들은 궁금해하면서 그 주인을 기다렸습니다. 주인은 모두에게 한 장의 종이를 주었고 그 위에는 아무런 글자도 없었습니다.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며 주인을 향해 궁금한 시선을 보냈습니다. 그러자 주인은 웃으며 말했습니다. 여러분, 이 종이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 종이에 이야기를 쓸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 있답니다. 그 능력은 바로 여러분 마음에 담긴 이야기를 이 종이에 옮겨 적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제 여러분이 가장 재밌는 이야기를 종이에 적어보세요. 마을 사람들은 이 기회를 열기로 했습니다. 하나씩 종이에 이야기를 적기 시작했고 그 이야기는 서로 다른 모험과 로맨스, 판타지와 현실이 얽힌 다양한 이야기였습니다. 그리고 한 시간 후 모든 이야기가 종이에 담겨 있었습니다. 주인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으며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표정으로 감탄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. 그 이야기는 너무나도 재미있고 다양해서 사람들은 들으면서 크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. 한 이야기가 끝나면 다음 이야기가 시작되고 사람들은 그 이야기에 몰입하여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듣게 되었습니다.